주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주님의 공중재림과 함께 휴거되고 나면 그때부터 이 땅에는 칠 년 환란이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으로서 그들은 이 세상이 끝나는 날까지 하나님의 섭리 안에 들어있게 됩니다. 칠 년 환란은 인간에 의한 전쟁과 자연에 의한 재앙이 합쳐지면서 전무후무한 환란 상황으로 전개되어집니다. 계시록 육 장에서는 바로 전 세계를 전쟁의 소용돌이로 몰고 갈 제삼 차 세계대전의 서막이 시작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끝에 다다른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환상으로 보니 어린 양이신 주님께서 마지막 때의 일들이 기록되어진 책의 봉인을 떼시자 재앙의 징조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때의 일들이 여러 비유와 상징들로 표현되기 때문에 임의로 풀 수 없는 난해한 예언서입니다. 계시록 육 장에 네 생물의 소리와 함께 차례로 나오는 흰 말, 붉은 말, 검은 말, 그리고 청황색 말. 이 말들은 대체 무엇을 의미할까요? 주님께서 일곱인을 떼기 시작하면서 칠 년 환란 중에 있는 이 땅은 점차 세계대전이 촉발될 수밖에 없는 긴장 상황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본문 일 절 이 절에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 떼시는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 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이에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했습니다. 네 생물의 소리를 우레 소리에 비유한 것은 그들이 그만큼 큰 힘과 권세를 가진 존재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직속으로 명령을 수행하는 네 생물이 이처럼 직접 관여하고 있다는 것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허락하심에 따라 하나님의 뜻과 섭리대로 이루어진다는 말이지요.
그렇다 하여 하나님께서 칠 년 환란의 재앙들을 이 땅에 직접 내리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어차피 공의의 법칙에 따라 이 땅에 임할 수밖에 없는 엄청난 전쟁과 자연의 재앙들이지만 그것조차도 결국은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그에 따라 모든 것을 계획해 놓으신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흘러간다는 의미이지요. 이에 사도 요한이 보니 흰, 흰 말이 보였습니다.
사도 요한이 주님께서 첫째 인을 떼실 때 보고 있는 이 흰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흰색은 빛, 깨끗한 성결함을 뜻하며 영적으로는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뜻하지요. 또한 말은 권세와 위엄을 뜻하며 한편으로는 전쟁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옛날에는 말이 전쟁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지요. 이러한 흰 말을 탄 자가 보였는데 그는 권세와 위엄을 받아서 부릴 수 있는 자로서 곧 주의 이름으로 일을 수행하는 사자입니다. 그리고 그가 활을 가졌다 했지요. 활은 전쟁과 싸움을 의미합니다. 활은 어떤 목표를 향해 쏘는 것처럼 목표를 이루기 위해 나가다 보면 부딪힘과 다툼이 생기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주의 사자가 활을 가졌다는 것은 결국 부딪힘으로 인해 화평을 깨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면류관을 받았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다음으로 면류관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보장을 받는다는 의미이지요. 머리가 된다는 의미이며 부와 명예와 권세가 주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면류관은 자부심과 교만을 의미하기도 하지요.
그렇다면 과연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에 부합하는 것은 누구일까요?
바로 이스라엘 민족을 의미합니다. 즉 흰말은 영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의미하며 그 말의 탄자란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그들의 운명을 좌우해 가는 머리 되는 세력을 의미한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주변과 늘 마찰을 빚어왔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보장하심 가운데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부와 명예와 권세를 누리고 있지요. 그러기 때문에 또한 이스라엘 민족은 자기들 자신에 대한 자부심과 교만이 있습니다. 자신들은 선민이며 하나님의 보장하심 가운데 늘 승리한다는 교만이지요. 바로 이러한 모습을 면류관을 받았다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서기 칠십 년에 로마의 타이투스 장군에 의해 예루살렘이 완전히 파괴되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자체가 없어집니다. 세계사의 그 어디에서도 이처럼 나라 자체가 완전히 파괴되고 사라진 후에 천구백여 년이나 지나서 자신들의 민족들로 다시 독립된 나라를 이룬다는 것은 그 유래를 찾아볼 수가 없는 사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선민 사상이 교만과 아집으로 발전하여 주변 나라들과의 평화적인 공존은 점점 멀어지게 되고 말았지요.
하지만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는 말은 아직 완전히 이긴 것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아직도 싸움이 진행 중이며 결정적으로 완전히 이겼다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는 바로 앞으로 있을 삼 차 세계대전이라는 엄청난 또 하나의 전쟁이 남아있기 때문이지요. 사실 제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 때에도 이스라엘 민족이 깊이 관여되어 있는데 앞으로 있을 삼 차 세계대전에도 이스라엘이 밀접하게 연관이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위치하고 있는 땅과 그 주변의 땅들은 하나님께서 이 땅의 인간을 경작하시는 출발점이 되었던 곳이지요. 그런데 인간 경작의 마무리 역시 바로 이곳을 중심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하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한 번 하신 말씀을 얼마나 신실히 지키시는지를 이집트라는 나라를 통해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들 간의 사 차에 걸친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모두 승리하게 되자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의 중재로 이스라엘과 이집트 간의 평화협정이 체결됩니다. 주변의 아랍 국가들로부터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심한 비난을 받았지만 천구백팔십이 년에는 협정의 이행을 위해 이스라엘은 삼 차 중동전쟁 시 차지한 시나이 반도를 이집트에 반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이 우연에 의한 것이 아니라 이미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일어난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칠 절에서 십이 절의 내용을 보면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 덕분에 야곱과 그의 가족들은 극심한 기근을 피해 애굽 즉 지금의 이집트 땅으로 이주해 올 수가 있었지요. 그래서 신명기 이십삼 장 칠 절 후반절에 보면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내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니라 하신 것입니다. 더욱이 이스라엘의 시초가 되는 야곱이 애굽의 왕 바로에게 축복을 빌어 주었기 때문에 이스라엘과 이집트는 마침내 육적으로는 도저히 가능할 것 같지 않았던 평화협정까지 맺을 수가 있었지요. 이 평화협정으로 인해 지금 현재는 물론이고 앞으로 일어날 큰 전쟁 상황에서도 이집트는 중동의 다른 아랍 국가들과는 달리 큰 재앙을 면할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결국 삼 차 세계대전의 상황 속에서는 이스라엘과 그 주변의 나라들이 전쟁에 휩쓸려 엄청난 재앙을 맞게 되지요. 결국은 석유를 중심으로 한 각 나라들 간의 이권과 미국과 이스라엘 간의 관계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세계적, 세계의 열강들이 각축을 벌이는 상황이 됩니다.
계시록 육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더니 이에 붉은 다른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했습니다.
붉다는 것은 피 흘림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붉은 말이 나왔다는 것은 피를 많이 흘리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붉은 말을 탄 자가 허락을 받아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한다 말씀한 대로 붉은 말과 그것을 탄 자에 의해 피 흘림의 전쟁이 일어나게 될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붉은 말은 구체적으로 누구를 지칭하는 것일까요?
붉은 말은 바로 러시아를 의미합니다.
소련 붕괴 이후 러시아가 쇠퇴의 길로 접어드는 것 같았지만 제가 이미 전부터 예언한 대로 러시아는 다시 그 힘이 커지고 있지요.
천구백구십일 년 말 열다섯 개 공화국으로 구성되었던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 연방 유에스에스알, 즉 소련이, 소련은 공산주의의 종주국이었죠. 경제 활성화를 위해 시행했던 페레스트로이카, 글라스노스트, 즉 개혁 개방 정책의 결과 붕괴되고 러시아를 중심으로 열한 개 공화국이 연합하여 씨아이에스, 독립국가연합을 결성합니다. 국제법에 의해 구소련 후계국으로 인정된 러시아는 소련의 핵무기와 군사력을 그대로 물려받았고 주변국들에 계속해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산주의라는 이념에 의해 유지되어 왔던 소련이 해체되자 소련에 속해 있던 나라들이 이제는 민족과 종교를 중심으로 독립국가로서 독자적 주권을 행사하며 또한 더 이상 러시아로부터 간섭받기를 거부합니다. 소련은 해체 이전부터도 민족 문제로 인해 곳곳에서 분쟁과 다툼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러시아 경제는 소련의 해체 이후 악화되어 천구백구십팔 년 말 파산 직전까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 년부터 자국의 석유가스 자원 등의 수출에 힘입은 경제력을 토대로 강한 러시아를 표방하는 팽창주의 노선을 걸으며 강국의 위상을 회복했습니다. 이천팔 년 팔월 그루지아 무력 침공에 이어 이천십사 년 우크라이나의 영토인 크림반도를 무력으로 합병하면서 러시아와 서방의 관계는 최악의 상태에 이르렀지요. 이천십육 년 한국과 미국의 한반도 사드 배치 결정과 관련해서 러시아는 지투로 부상한 중국과 한 목소리를 내며 강한 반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중국을 비롯한 러시아의 패권주의가 부활했다고도 말합니다. 이처럼 이천삼 년 세계 정세의 흐름 설교 시 당회장님께서 예언하신 흐름대로 러시아가 중국과 함께 세계 정세 삼 파전의 한 축을 담당하는 강국으로 부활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소련 붕괴 이후 이제 러시아가 점점 힘이 강해지면서 주변의 나라들의 영향력을 행사하려 하다 보니 이 역시 분쟁의 불씨가 되고 있었습니다. 자, 칠 년 환란 때 바로 이러한 불씨들이 불거져 나오면서 결국 민족 간의 전쟁으로 터져나오게 되는 것이지요. 이 과정에서 서로가 죽이고 죽으면서 많은 피 흘림이 있게 되고 화평이 제하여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더욱이 큰 칼을 받았다고 말씀한 대로 이 전쟁은 쉽게 제압되거나 진정되는 것이 아니라 큰 전쟁으로 번져나가게 되는 것이고요. 이처럼 러시아와 그 주변의 나라를 통해 민족 간의 전쟁들이 일어나게 되고 이와 더불어 러시아가 이스라엘과 중동 간의 전쟁에도 개입하면서 삼 차 세계대전의 양상으로 발전하는 것이지요.
이제 계시록 육 장 오 절에 주님께서 셋째 인을 떼시자 이번에는 검은 말이 나오고 그것을 탄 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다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검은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여기서 검은 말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검은색은 죄를 뜻하는 것으로서 검은 말은 죄를 주관하는 사단에 의해 일어나게 될 일들을 의미하지요. 자, 그리고 이 검은 말에 탄 자란 죄악에 대해 정확하게 재서 측정하는 자로서 원수마귀 사단이라 말할 수도 있고 원수마귀 사단의 주관을 받아 도구로 쓰이는 사람이라 말할 수도 있습니다. 칠 년 환란 때에도 바로 이러한 이러한 원수마귀 사단에 의해 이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의 죄악이 낱낱이 계수되고 측정됩니다. 어떤 사람은 먼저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나중에 죽임을 당하기도 합니다. 똑같은 환난을 겪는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더한 고통 가운데 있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덜한 고통을 당하기도 하지요. 손에 저울을 든 자의 측정에 따라 공의에 맞게 죄악의 대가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계시록 육 장 육 절에 내가 네 생물 사이로서 나는 듯 하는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했습니다. 계속해서 검은 말의 또 다른 의미는 무엇일까요?
다음으로 검은 말에는 거대한 폭풍과 태풍이 오게 될 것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자연재해들은 지금도 시간이 갈수록 더 심해지고 있지만 칠 년 환란 때가 되면 이런 자연재해로 인한 재앙이 마침내 최고조에 이르게 되지요. 또한 사단의 주관에 따라 사람들은 각기 자기 악들로 인해 다툼과 분쟁과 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모든 일들로 인해 결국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함과 같이 식량 부족 현상으로 인한 극심한 인플레이션 현상이 일어나지요.
밀 한 되가 한 데나리온이라고 할 때 지금과 비교하면 무려 백칠십오 배나 되는 가격입니다. 결국 칠 년 환란 때가 되면 이처럼 곡물의 가격도 천정부지로 뛰게 된다는 뜻인데 그만큼 곡물 등의 값이 비싸지게 되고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굶주리게 되며 설령 돈이 있어도 물건을 구할 수 없는 비참한 사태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말입니다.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했는데 이 말씀에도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감람유와 포도주란 감람유와 포도주가 나는 곳으로 이스라엘과 그 주변의 중동 지역, 그리고 유럽의 일부 지역을 말합니다.
감람유와 포도주를 해치 말라는 것은 커다란 폭풍우와 태풍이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가운데서도 이 지역들은 지킴받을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지킴을 받음으로 인해 그 지역에 유익이 되어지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어떤 큰 부귀영화를 누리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이들이 지킴받게 하신 것은 어떤 축복의 의미로서 지키신 것이 아니라 때가 되기까지, 곧 장차 유럽연합이 정권을 잡게 되기까지 그들이 힘을 더해갈 수 있는 하나의 흐름으로 허락하신 것뿐이죠.
다음으로 감람유와 포도주에는 또 다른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감람유는 이스라엘 민족이요, 포도주는 이전에 주님을 믿는다 하였으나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지 못함으로 칠 년 환란 때 이 땅에 떨어진 사람들을 뜻하지요. 로마서 십일 장에 보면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 백성을 감람나무에 비유하고 있는 구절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나 곧 예수님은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하여 주님을 믿고 주님 안에 있는 사람들을 포도나무의 가지라 설명합니다. 나무에 잘 붙어있는 가지는 실한 열매를 맺게 되지만 여기서 포도주라 하는 것은 포도 열매를 따고 나서 흘러내리는 포도의 즙처럼 땅에 떨어져 버린 영혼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믿는다 하면서도 휴거되지 못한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도 이삭 줍기를 통해 구원에 이를 사람들이 있기에 하나님께서는 셋째 인을 뗄 때까지 이들을 지키셨다가 장차 때가 되면 순교를 통해 구원에 이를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칠 년 환란의 때가 되면 이 땅에서는 성령이 거두어지고 주님을 믿는다 했으나 이 땅에 떨어진 사람들은 하루하루를 공포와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도 잠시, 시간이 지나면 그들 중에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점점 무디어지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세상에 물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막상 순교의 상황이 왔을 때는 믿는다 했으나 이 땅에 떨어진 사람들 중에 극히 소수만이 이삭 줍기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 전해드린 칠 년 환란의 배경이 되는 세계사의 흐름, 즉 세계 정세의 흐름이 삼파전으로 흐를 것이라는 당회장 이재록 목사님의 이천삼 년도의 예언과 계시록 강해의 말씀들이 지금 얼마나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마지막 때인 것입니다. 앞으로 계속되는 마지막 때의 메시지를 통해 더욱 깨어 근신하는 신앙생활을 하셔서 칠 년 환란과는 상관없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어 공중에서 주님과 함께 꿈같은 칠 년의 혼인잔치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